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크로훈 김종훈.
조성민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타투이스트 조잉크 조성민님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네, 본인 소개 직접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타투이스트고 조성민이라고 합니다. 지금 논현동 쪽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얼마나 타투이스트를 직업으로 갖고 오셨나요?
제가 이제 올해 2008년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네네.
그래가지고 대략 11년 차 정도.
오, 굉장히 그 정도면 이제 베테랑을 넘어서 장인급이 되신 거 아닌가요?
아유, 아유, 아유.
아직 아닌가요?
<laughs> 네, 아직 아닙니다.
근데 제가 와서 대충 이제 조잉크님이 직접 제작하신 도안들 그리고 작업실을 대충 한번 훑어봤을 때 굉장히 느낌이 있으세요.
네. 네네. 네.
본인만의 스타일이나 선호하는 그런 예술적 감각이 있으신 것 같은데 보통 주로 선호하는 타투 스타일이 있으신가요?
네네. 제가 요새 선호하는 거는 이제 미니멀리즘 타투라고 해서 요새 유행하는 감성 타투랑은 조금은 다른데, 조그만하게 약간 리얼 살려서 조금 더 다크하게 가는 거 좀 좋아해서 약간 다크 아트 쪽에 좀 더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조잉크님의 포트폴리오를 한번 쭉 훑어보니까 처음에는 올드스쿨이 주를 이루더라고요.
네, 그쵸.
근데 점점 시간이 흐를수록 black and gray로 뭔가 이제 좀 세밀하게 도안을 정말 사진처럼 옮기는 작업 스타일로 옮겨가시던데, 그렇게 스타일을 점점 바꿔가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처음에는 일단 진짜로 올드 스쿨이 너무 좋아서, 그리고 제가 그림을 배운 적이 따로 없어서 타투를 처음 접할 때 올드 스쿨이 쉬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처음에는 작업을 그렇게 했거든요.
네. 네네.
근데 하다 보니까 매력에 빠져가지고 하다가 어느 한 6, 7년 전에 특히 한 불과 2, 3년 전까지만 해도 올드스쿨이 엄청 유행을 했었어요.
네네.
근데 유행이 끝나고 나니까 약간 네임드 쪽으로만 다 몰려가지고 제가 약간 좀 힘들었었거든요.
네. 그죠, 그죠. 네네.
그래서 그 뒤로 조금 장르를 바꾸기 시작.
그, 네. 맞아요. 저도 본의 아니게 이게 좀 유명하신 분들을 주변 사람들한테 소개를 받아서 저도 타투를 하나 하게 됐는데, 그런 분들은 보통 이제 1년 스케줄이 미리 다 픽스가 되셔서 아는 사람의 특별한 부탁일 때만 중간에 이렇게 끼워 넣어줘서 해주시더라고요.
네네. 음, 맞아요. 네네, 맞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리터치 할 때가 됐는데 스케줄을 못 잡아서 리터치를 못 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네임드 아티스트 분들 말고도 한국에 분명히 훌륭하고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런 분들이 상대적으로 소개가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그쵸. 아무래도 이게 타투라는 문화 자체가 매니아층이 많다 보니까 매니아층적으로 해서 조금 일반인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문화다 보니까는 찾는 사람만 일부 찾게 돼서 또 아는 사람들 소개로 오게 되는 경우도 제일 많은데, 일단 검색을 해도 제일 인기 있는 사람들만 먼저 검색이 뜨니까 그쪽으로 많이 몰리게 되긴 하거든요.
네네. 네. 음, 네. 음, 요새는 한국 타투이스트 분들이 오히려 해외에서 더 많은 인기를 누리고 더 쇼케이스 진행하시면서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한국 아티스트가 한국보다는 외국으로 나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쵸.
조잉크님 같은 경우는 어떠신가요?
저도 이제 좀 웬만하면 비수기라는 게 저는 아직은 없지 않아 좀 있거든요.
네. 네네. 아, 네네.
그래서 비수기쯤 뭐 겨울쯤, 완전 겨울쯤 그때는 항상 외국을 나가는 편인데, 나가게 되면 확실히 대우는 다르긴 해요.
네네. 어,
아무래도 좀 더 아티스트라고 인정을 더 해주고, 뭐 어차피 저도 시작을 하게 된 계기가 돈을 벌려고 한 걸로 먼저 시작을 하다 보니까 상업예술 쪽에 더 가깝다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음, 네. 음,
이거는 사실 뭐 지탄을 받을 수도 있고 그렇긴 한데,
네네.
돈 벌려고 저는 외국을 가는 거고, 또 그에 맞춰서 명성까지 또 얻으면 더 좋은데,
네. 네네.
일단 외국 나가는 거를 사람들이 편애할 수밖에 없는 게, 한국에서는 인식을 막 그렇게 문신이 이렇게 많고 하면은 특히 어르신들은 좋게 보진 않잖아요.
네. 네. 음, 아직은.
문화 자체도 뭔가 좀 더 타투에 대한 문화는 좀 더 뭐라고 해야 되지? 긍정적인 느낌이 훨씬 세니까.
맞아요. 일단 저도 외국에 나가 보면은 외국 친구들은 그냥 본인을 표현하는 방식 중에 하나, 그리고 기념하고 싶은 거 평생 새겨두고 싶은 거를 이렇게 표현을 하는 수단 중에 하나로 타투를 선택을 하더라고요.
네. 음, 네네.
그래서 보통 보면은 이제 타투마다 스토리가 있잖아요.
네.
그냥 멋으로 새긴 사람은 거의 없더라고요.
음,
근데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뭐라 그럴까요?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그런 좀 부정적인 인식이 남아 있어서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뭐 점점 개선이 되겠죠.
그쵸. 그쵸.
그리고 아까 얘기 나눴던 거에 이어서 올드스쿨, 블랙 앤 그레이, 네,
네. 미니멀리즘 해서 그냥 흔히들 말하는 감성 타투라고도 말해요.
감성 타투, 예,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일단 포괄적인 거는 두 분류로 나눈 게 black and gray랑 컬러, 이게 딱 이제 두 분류로 나누는 거고, 거기에서 이제 파생적으로 계속 더 나눠지게 되는 건데, 올드 스쿨은 일단은 좀 역사가 있는 건데, 뭐 세일러 제리라는 사람이 뭐 전쟁 때 어쩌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고, 그게 제일 먼저 시작은 된 거거든요.
네. 컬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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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쟁이라는 거는 2차 대전?
근데 네,
그 흔히들 군인들 뽀빠이 팔에 새겨져 있는 뭐 그런 거.
그쵸. 그쵸. 해군들 이제 그 목적이 원래는 그렇다고 저도 알고 있는데,
네.
선원이 물에 빠져서 죽거나 전사했을 때 타투로 그걸 알아보는 경우도 있고, 네, 신원 확인 그런 차원도 있고, 그 다음에 원래 올드 스쿨 자체가 선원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진짜 그 이유가 제일 크다고 했었거든요.
신원을 확인하는, 네네. 세일러들.
세일러 제리가 일본에 가서 일본에서 타투 문화를 어쩌다 보니까 더 배우게 돼가지고 그런 경우가 있고, 올드 스쿨은 일단 2차원적인 타투라서 완전 평면적인 타투거든요.
네. 네.
뭐 그렇게 원근감도 없고 완전 단순하게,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제가 올드 스쿨 했을 때 제일 많이 들었던 소리가 유치원 그림 같다 막 이런 <laughs> 소리를 진짜 많이 했는데, 올드 스쿨이 단순함 속에서 계속 쥐어짜면서 아이디어를 생성하면서 만들어야 되는 그림이 엄청 힘들거든요.
네네. 네. 네.
Black and gray는 일단 black and gray는 리얼리즘이 있고 또 뭐 그냥 치카노나 뭐 이런 형식이 있는데, 치카노 같은 경우는 미국에 사는 멕시칸들, 그 친구들 치카노라고 하는데 그 갱들이 하다 보니까 이게 치카노 타투라는, 흔히들 말하는 한국에서는 이레즘이라고 하면은 이제 조폭들이 많이 한다고 생각하는 약간 그런 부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흔히들 말하는 유흥에 관한 게 많아요.
네. 그죠.
주사위, 돈, 차.
정말 아메리칸 갱 뭐 그런 느낌이네요.
예, 진짜 약간 뭔가 보여주기식의 약간 그런 것도 많고.
빼놓을 수 없는 게 요가 하시는 분들도 타투를 굉장히 좋아하시고 관심 있으시거든요.
네.
그래서 요가 하시는 분들에게 뭔가 이제 추천해 드릴 만한 타투 그런 게 있을까요?
일단 요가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유연함과 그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어느 정도 노출이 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몸에 선 이쁘게 하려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살짝살짝 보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발목이나 손목 이런 데가 좀 예쁠 거는 같은데, 여기가 옆구리가 진짜 아프긴 하거든요.
네네네. 네. 음, 옆구리? 네.
근데 옆구리가 하면은 예쁘긴 해요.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뭐 스트레칭을 하거나 했을 때 확실히 더 늘어나거나 해도 훨씬 좀 옆구리가 정말 아픈데 추천은 하고 싶어요.
네. 부위마다 이제 아픈 게 어떤 부위가 제일 아픈가요?
그것도 사람마다 너무 달라요.
사람마다.
옆구리가 이제 아픔의 강도를 했을 때 100이라고 한다면 저는 100이었거든요.
네. 네.
<laughs> 근데 옆구리 하실 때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고 가끔.
오우.
그래서 진짜 사람마다 달라요. 막 그냥 너무 간지럽다고만 하시는 분들도 있고, 바늘 찌르자마자 진짜 소리 지르는 분들도 계시고.
네.
저는 옆구리가 정말 아팠고 발등도 아프고요.
네. 말등. 주로 뼈가 직접적으로 만져지는 부위가 아픈 건가요?
뼈가 직접적으로 만져지는 부위가 아프다고 더 느끼는 이유가 이제 뼈에 어느 정도 느낌이 가니까, 뼈까지 닿지는 않지만 느낌이 가니까 아프다고 더 느낄 수는 있는데, 오히려 더 저 같은 경우는 무릎보다는 오금 쪽이 훨씬 더, 예, 이런 연한 살이 훨씬 더 아프다고 생각이 돼요.
네. 아, 네네. 네네. 네. 네. 아, 뒤에 접히는 부분 살 연약한 부분. 타투에 하기에 좋은 시기가 있을까요?
일단 좋은 시기라고 하면은 좀 겨울이나 가을을 사람들이 추천을 많이 하는데, 가을은 저도 추천하는데 겨울은 오히려
네. 네.
저는 막 추천을 안 하는 게, 원래는 통상적으로는 가을 겨울이 제일 좋다고는 하는데 저는 좀 몸이 많이 건조한 편인데 겨울에는 오히려 더 건조해지고 각질도 많이 생기고 하게 되잖아요.
네. 네.
아무래도 여름보다는 관리를 좀 덜 하게 되니까.
네네.
가을 겨울이 제일 좋다고는 하지만 저는 오히려 봄이나 초여름까지는.
아, 이게 땀이 많이 나서 관리하기 힘든 게 아니고 건조해져서 관리하기 힘든 건가요?
네. 그런데 또 여름에 왔을 때는 땀이 너무 많이 나면 컬러 타투 같은 경우는 색이 어느 정도 빠짐이 생기고 뭔가 뿌얘지는 게 있어요.
네네. 그래서 일단 추천하시는 건 가을, 그리고
가을이나 봄이 제일 저는 적당하다고 생각해요.
가을이나 봄. 타투를 계획하거나 그런 분들이 유의해야 될 포인트가 있을까요?
사실 저는 이 타투로 돈을 벌고는 있지만은 저는 아는 사람들한테는 웬만하면 추천을 안 해드려요.
네. 그 이유가?
한 번 하게 되면은 <laughs> 끊을 수가 없어요.
네. 아, 중독돼서 하나 둘씩 더 늘어난다는.
네, 계속 늘려가는 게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이게 진짜 제가 막 아는 친한 사람들한테 해주고 나서 형 이건 하나만 해, 더 이상 하지 마 하면은 나중에 또 찾아와서 하게 되고, 제가 이제 그만하시라고요, 안 해줄 테니까 하면 딴 샵에 가서 또 받고 막 그래 버리시니까.
네. 네. 그렇게 중독되는 이유가 뭘까요?
일단 제일 큰 거는 사람들이 멋있다, 어디서 했냐 한 그런 게 제일 크고요.
음,
그 다음에 샤워했을 때 벗었을 때 한쪽에만 있으면 뭔가 좀 아이씨 여기가 너무 가벼워 보이는데 이 생각을 남자들은 특히 제일 많이 하더라고요.
음. 예, 대칭을 맞추고 공간을 채우는 그런, 네.
<laughs> 아, 뭔가 여기가 비어 보이는데 하고 계속 채우게 되더라고요.
네. 아, 근데 반대로 말하면 그만큼 하신 분들이 만족감을 느꼈기 때문에 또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만큼 잘 해주신 거네요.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laughs>
타투를 계획하시는 분들이 망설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시술 후에 관리가 어려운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쵸.
그래서 보통 어떻게 관리하는 게 예쁘게 잘 타투가 나올지 팁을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타투 작업이 80을 차지하면은 관리가 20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오히려 다른 분들은 관리를 비중을 훨씬 더 높이긴 하는데 저는 관리는 솔직히 어느 정도 대충 해도 된다고 생각은 해요.
음, 네. 네. 음,
그거 때문에 막 일상생활에서 계속 시간 빼고 하는 것도 그것도 일이니까.
네네.
근데 어차피 평생 갈 거니까 이왕 관리할 거면 확실하게 해주는 게 좋은데,
네. 네네.
일단 비판텐이라는 연고를 제일 많이 사긴 하거든요.
비판텐.
한국에서는.
네네.
타투 연고가 따로 나오긴 했는데 제가 써본 결과는 비판텐이 제일 좋더라고요.
네. 보통 바셀린 많이 쓰시던데 뭐가 네.
바셀린은 저희가 작업할 때 쓰는 경우가 많아요.
음,
피를 이제 좀 멈추게 지혈 효과도 있고 피부 진정 효과도 있다 보니까 바셀린을 쓰게 많이는 하는데 바셀린은 지속 효과가 별로 없거든요.
네네. 네. 네네.
아무래도 유분기가 조금 덜 하다 보니까.
네.
근데 비판텐은 아무래도 확실히 더 지속 효과는 훨씬 좋거든요.
비판텐.
네.
네네.
그건 시중에서 약국에서는 뭐 워낙 막 가격이 다, 네, 모든 약국에 다 있어요.
아, 쉽게 구할 수 있는 건가요?
그게 원래 애기들 습진 발열의 독일 제품의 그 약인데 쉽게 구할 수도 있고 쉽게 접할 수도 있는 건데 타투샵이 많은 동네는 확실히 더 비싸요.
음. 아. 네네. 오, 거의 지역 특수가 있군요, 또.
거기가 워낙 수요가 좋으니까. 네, 진짜로 훨씬. 관리라는 게 이제 씻기도 씻어야 되는데 씻는 거는 타투 직후 2시간 뒤나 3시간 뒤 대부분이 랩을 많이 붙이는데 랩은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가량 붙이는 게 제일 좋고, 떼면은 이제 피랑 그런 게 좀 많이 묻어 나오니까, 네, 그쵸.
네. 네. 네네. 잉크도 같이. 네네.
그럴 때는 샤워를 해주시면서, 샤워는 해주시되 이제 어느 정도 거품은 괜찮은데 대신에, 그쵸, 물로 좀 씻겨 내려가듯이 온수로, 미온수로 해주시는 게 제일 좋고, 뜨거운 물로 하시면 진짜 아파요.
네네. 문지르지 않고. 음, 네네. 미온수로. 네.
<laughs> 찬물로도 엄청 아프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바셀린 연고 뭐 이런 거 안 바르고 그냥 재생 테이프를 붙여놨던 기억이 나거든요. 왜냐면 저는 몸을 많이 움직이고 활동량이 많다 보니까 그렇게 했는데, 그래서 또 이제 다른 팁이 하나가 있다고.
그쵸. 다른 팁은 이제 요새는 이제 흔히들 많이 쓰는데 타투샵에서 많이 쓰거든요. 타투 필름이라고 해가지고,
아예 명칭이 타투 필름인가요?
일단은 제일 유명한 거는 세니덤이라고 해서 의료 테이프라고 제일 많이 쓰는데, 요새는 타투, 네, 근데 이거는 세니덤은 아닌데 타투 제품으로 나온 건데, 이거 같은 경우는 붙이고 나서 너무 쉽게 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정말 편하게 붙여지거든요.
세니덤? 네. 네. 그냥 반창고식으로 그렇게 띄어서.
네, 그냥
네.
거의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그냥 진짜 이렇게 완전히 필름처럼 붙여지는 거라서 자연스럽게 흡착이 되고, 그쵸?
오, 이거 딱 느낌이 그거네요. 방수 델 밴드 그 느낌이네요.
네네. 그게 제일 좋아요. 이게 사실은 관리하기 제일 좋아요.
오.
한 많게는 올해는 일주일 붙이셔도 되고, 적게는 뭐 혹시나 샤워하다가 이런 약간의 틈에 물이 들어갔다 싶을 때는 바로 떼주시면 되는 거고, 혹시나 그래서 이제 조금 부주의하신 분은 먼저 부탁을 해요.
네. 이게,
이거 좀만 더 주시라고.
요거 굉장히 좋네요.
네, 진짜 좋아요.
탄력도 있고, 예, 정말 방수 능력이 있으니까 오히려 관리하기 굉장히 수월할 것 같아서, 예.
그쵸, 그쵸. 관리하기도 좋고 옷에 쓸리는 거에 대한 아픔이 아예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
이거 굉장히 이런 게 있으니까 타투 시술에 대한 부담도 줄어들겠네요. 보통 타투를 계획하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게
그쵸. 네.
최소 시간이라든지 아니면은 견적 같은 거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게 이제 <laughs> 그것도 이제 사람마다 워낙 아티스트마다 워낙 천차만별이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기본 가격은 무조건 10만 원을 책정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 10만 원이라는 게 레터링 기준인가요?
레터링 기준도 있고 기호나 문양 이런 조그마한 것 같은 경우는 거의 10만 원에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약간의 디테일이 늘어나거나 사이즈가 조금만 늘어나면은 디테일에 따라 가격이 변하기도 하고 크기에 따라 가격이 변하기도 해서 이거는 사실 정해진 단가는 없고,
네. 네네. 일단 문의하는 게 최고겠네요.
그쵸. 문의해서 샵에 오셔서 위치랑 정확하게 도안이 나오면은 그게 제일 좋긴 하죠.
원하는 신체 부위에 따라 크기가 커야 예쁜 것도 있을 수 있을 거고, 그런 걸 정확하게 상담받고는 직접 짜주시나요?
그럼요.
아니면은
도안은 거의 다 이제 손님들이 생각을 해서 오시면은 너무 쉽게 쉽게 이어갈 수가 있는데, 대부분들이 손님들이 타투 도안을 남이 받은 도안을 대부분이 가져오세요.
네. 네. 네.
난 이게 하고 싶다, 이걸 할 수 있냐 물어보면은 저는 대부분 안 된다, 할 수가 없다.
네.
이건 다른 분들이 한 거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가 없으니까 제가 다시 새롭게 짜거나 그려서 만들어 드리겠다, 이런 식으로 많이 하죠.
네.
거의 1인 1도안, 1인 1도안 형식으로.
1인 1도안. 보통 외국에서 작업을 하실 때 외국 사람들이 특히 선호하는 스타일이 굉장히 한국적인 걸 선호한다면서요?
네네. 그쵸. 아무래도 일단 제가 조금 좋아하는 한국 아티스트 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아프로리라고 해서, 네.
네. 아프로리? 그 아프로 헤어 할 때 그 아프로인가요?
네.
오.
아프로리라고 해서 조금 엄청 유명하신 분이 계세요. 그분은 이제 한국 호랑이, 민화 호랑이를 주제로 해서 민화 호랑이랑 까마귀랑 그런 형식으로 해서 엄청 유명해지신 분이 있거든요, 세계적으로.
네네. 오. 네. 네. 네.
그래서 외국 갔을 때 한국 호랑이 민화 타투 이런 것도 엄청 인기가 많고요. 저 또한 저한테도 문의가 엄청 오고 제가 외국 가면은 호랑이 문의가 엄청 와요.
네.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거는 이제 일단은 한글 캘리그래피, 네, 캘리그래피 그거를 너무 좋아하는데, 그래서 저는 원래 외국 나가기 전에는 한국에서도 엄청 많이 밀고 나간 적이 있거든요.
캘리그라피. 네.
그러다 보니까 미군이나 영어 선생님들 위주로 좀 한글 작업을 진짜 많이 했는데, 안타깝게도 이제 한국 분들은 이걸 왜 하냐, 한글을 왜 하냐, 쪽팔리게 약간 이런 말을 진짜 많이 들어서 속상했어요.
네.
외국인들은 한글에 대한 아름다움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렇더라고요. 외국 친구들은 한글 그 훈민정음 이게 그림처럼 그렇게 뭔가 원 형상이 많고 그러니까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걸 그림처럼이라고. 네, 맞죠.
근데 어쨌든 요새는 캘리그라피에 대한 인식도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힘내셔서 조금 더 본인만의 스타일 캘리그라피 올드스쿨을 계속 제 욕심이지만 고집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네요.
네, 그쵸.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실력이 있고 본인의 개성과 철학을 갖고 계신 타투이스트 그 중에 한 분이 조잉크님이시기 때문에 본인 SNS 계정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제 인스타그램 계정은 JO 하고, 근데 어려워가지고 이게
네. 그냥 한글로 하면 그냥 조잉크 치면 되나요?
조잉크라고 치면은 거의 안 나올 거예요. 저는 그래서 그냥 JOINK라고 해시태그를 치면은 OINK.
네. JOINK,
네.
조잉크네요. 그러니까 네.
네네.
치시면 조잉크 타투, 타투이스트 검색하셔서 관심 가져주시고 그리고 스튜디오도 접근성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그냥 신사역 근처에서 바로 버스 정류장에서 내리면 하시면은 바로 자세한 주소 알려주실 거니까 쉽게 언제든지 상담 받아보시고 평생 의미 있게 가져가실 타투 한번 작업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유익하고 즐거운 얘기 함께 나눠주셔서 감사하고요. 활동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크로온 김종훈.
타투이스트 조성민이었습니다.
네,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컷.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